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한국교회가 제한된 시각, 인과응보나 기복주의적인 이런 제한된 시각 때문에 서로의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논쟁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욥기를 통해 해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 주위에 이렇게 기복주의와 인과응보적인 시각이 팽배하면 성도들의 고난, 다양한 현실 속에서 만나는 이 고난에 대한 이해들이 대단히 좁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언어들 또한 대단히 제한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죠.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만 하고, 회복시켜달라고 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이루어달라고, 그리고 할렐루야 아멘으로 모든 것을 마치는, 그래서 언어가 대단히 제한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욥기는 우리에게 새로운 언어의 길을 열어주는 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우리에게 기복주의와 인과응보적인 신앙을 벗어나서 훨씬 더 큰 세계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언어들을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말할 수 있게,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성도를 위로할 수 있는 다른 길을 열어주시는 책이죠.